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예배 전에 유치부, 미취학부 아이들에게 손유희로 시선을 집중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예배 시간 전에 아이들에게 예배에 집중하기 위해서 큰 동작부터 작은 동작으로 아이들을 끌어모으는 그 손유희를 통해서 합니다. 손유희가 왜 중요하냐 하면 아이들은 꼬물락꼬물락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하고 싶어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마음껏 자기를 표현하면서 그게 몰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손유희입니다. 그래서 예배에 방해가 되지 않고 예배에 도움이 되는 예배 직전, 기도하기 직전의 손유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에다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5개에서 1개까지 점점 소리를 줄여가고 모션도 점점 줄여가면서 집중하도록 하는 거예요. 5개, 4개, 3개, 2개, 1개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다섯에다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너무 잘했어요. 4개. 넷에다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이럴 때 선생님의 표정도 너무 중요해요. 또 온몸을 이렇게 줄여가면서 액션을 취해준다면 아이들은 더 흥미롭게 따라오겠죠? 3개. 셋, 셋, 다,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2개. 둘, 다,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로 기도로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아니면은 박수도 괜찮아요. 박수 3번. 주먹을 쥐고 주먹을 쥐고 박수 3번. 손가락 2개로 손가락 2개로 박수 2번. 손가락 1개로 손가락 1개로
이런 식으로 아이들의 모션을 줄여간다면 아이들은 너무너무 재밌어하면서 말씀에 집중하도록 준비 태세를 딱 갖추게 되는 거예요. 자, 예배가 끝나고 아이들에게 기도 손을 할 때 또 한 가지의 방법을 제가 늘 사용하고 있는 건데 조금 바꿔서 했습니다. 하나 더하기 하나는 십자가가 되고요. 십자가, 십자가. 둘 더하기 둘은 가위가 되고요. 저는 십자가를 잘 오려요. 그래서 액션과 그 다음에 사운드를 같이 넣어서 어떤 날은 큰 십자가를 오려보고 어떤 날은 조그만 십자가를 오려본다든지 아이들에게 질문해보세요. 우리 뭐 오려볼까? 그러면 어떤 데는 하트를 오리자고 얘기하는 친구가 있고, 아, 제가 어린이집에 가서 설교할 때 아이들에게 뭘 오려볼까? 그러면 아이들은요, 막 자동차, 동물 막 오리자고 얘기하는 친구가 많아요. 그러면 그렇게 막 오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셋 더하기 셋은 고양이 수염이 되고요. 누구 고양이 해볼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이들은 아빠 고양이. 그러면 그냥 아빠도 좋지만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그래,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우리 아빠 고양이 냐옹. <laughs> 애들이 또 엄마 고양이라고 외칠 때는요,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엄마, 이렇게 아이들에게 수식어를 사용해 주시면 그 아이들 머릿속에 아, 우리 엄마가 아빠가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분이구나, 이렇게 계속 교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식어 하나를 절대로 놓치지 말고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아이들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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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조용히 입 다물고 손만 든 친구에게 시켜줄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손을 딱 들고 아빠요 엄마요 이렇게 해줘요. 그러면 엄마는 정말 예쁘게 냐옹 이렇게 해주시고, 언니라고 얘기하는 친구에게는 귀엽게 언니 냐옹, 또 개구장이, 또 언니 오빠는요 냐옹 뭐 이런 것도 좋겠고, 제가 한번 해봤는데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군인 아저씨, 경찰 아저씨. 그래서 세 번 제가 씩씩하게 영, 영! 영! <laughs> 어떤 애들은 해병대 군인을 말해요. 그럼 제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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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도 하기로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때그때마다 기치를 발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넷 더하기 넷은 문어발이 되고요. 움직이고 싶은 아이들에게 마음껏 욕구를 충족해 주도록 문어발 4개, 4개, 8개를 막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5 더하기 5은 이건 바꾼 건데요. 기도손으로 바꿨어요. 기도손이 되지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일부러 무릎을 꿇고 아이들에게 무릎을 꿇게 했어요. 근데 정말 어린이집 아이들도 우리 미취학부 아이들도 99%가 다 무릎을 꿇어요. 아기들이 3살, 4살 아기들이 6, 7살 친구들이 무릎을 꿇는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무릎을 꿇고 이렇게 보고는 두 손을 모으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눈도 꼭 감고 정성껏 기도해, 이렇게 한마디씩 한마디씩 아이들이 몰두해서 예배에 집중하도록. 두 사람이 아직 안 했네요. 두 사람도 하시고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이 액션을 넣고 율동을 넣어서 아이들이 집중하여서 기도하도록. 아이들은 기도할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앞에서 목사님이, 전도사님이, 선생님이 바로 액션을 취하면 전혀 듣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예배에 몰두하도록, 기도에 집중하도록 그렇게 기도손과 이 손유희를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음에 또 다른 손유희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